어, 맞지?
그 두 개?
여보 초코?
아 근데 나 만약 나 한 입만 먹으면 돼.
아, 그래?
아니, 아이스크림 내가 많이 먹어.
아니, 뭐,
어, 여기 숟가락 왜 이렇게 약해?
어,
그냥 하나 이렇게 롤 이렇게 먹는 건가?
아, 나 남겨주는 거 아니었어? 한 입에 다 넣네.
빼빼로 게임해, 빼빼로 게임.
음.
<laughs> 이거 진짜 못생겨 나온다.
어, 어, 어. <laughs> 드셔보실? 어.
너 오늘 못한다는가?
<laughs>
어, 차가워.
음.
어, 이 서, 아이스크림 성이잖아. 이거 입술에 다 묻히고 초콜릿. 야, 이거, 이거 여기 전 묻었어, 여기. 전 묻었어, 여기.
맛있다.
전 묻었어.
야, 여기 봐.
나 안에서 안 그래?
아, 야, 밖에서 그러지 말라고.
바로 일렬로 오고 있습니다.
와, 내가 결혼만 안 했으면 저 장난감 칼 샀다. <laughs> 총각이었으면 내가 장난감 칼 사고 그냥
피싱. <laughs> 이거?
사탕수수 먹어봤어?
저 그냥 달기만 하지 않아? 먹어볼래?
어, 한번 궁금, 궁금하긴 한데.
한 명만 하나 하나만 사자.
아, 하나
저렇게 되고 싶어?
아, 저, 저, 저요?
내가 저렇게 되게 싶구나 오늘. <laughs> 나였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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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줄 수 있어, 내가.
농담을 함부로 하면 안 돼.
아, 그럼 오늘 잘 가고. 어.
상황과 상대를 잘 보고 하래요.
저 누나한테 저렇게 당하는 거 이제 아까 놀려가지고.
살살 해줘, 그래도. 죽이긴 할 건데 살살 살살 해줘.
형, 뒤에서 너 찍고 있는데 너 되게 인기 많아 보여. <laughs>
누나 오면 나 인기쟁이야.
오. 요거 병구 인기 엄청 많어.
야, 여자들 다 나한테 말 걸잖아. 나한테 말 걸고 싶어가지고.
아, 야, 내가, 내가 먼저 왔어. 내가 먼저, 먼저 하는 건데 안 돼, 안 되니까.
<laughs> 야, 이거 안 찍혔어. 하나도 안 찍혔어.
아, 안 되니까 너한테 한 거 아니야.
어, 나 병구 새로 보이는데?
아,
나 여기 먹히네, 여기서.
야, 야, 나였다고. 먼저 나였다고. 먼저 나였다고. 먼저 나한테.
베트남에서 먹히나 보다.
어, 봐봐, 이거 나중에 영상.
아, 아, 먼저 나한테 하고, 그 다음에 병구, 병구한테.
아니, 양쪽에서 오빠 오빠 한다니까.
내, 내가
<laughs>
야, 나, 나 비틀즈야.
거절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나, 나 여기 베트남에서 비틀즈야, 나.
아,
또 추임금 얘기하는 거지?
예?
아쉬우면 이번엔 준성이가 앞장서봐. 각오 한마디 해줘.
아, 컨디션 최상이고요. 오늘 외모가 괜찮습니다, 오늘.
인기도 테스트. 벌써, 벌써 지나갑니다. <laughs>
바비큐 꼬치바.
오케이. 남자 한번. 준성이 바로 남자 일. 아, 근데 사람들이 왜 시월 십일을 비추하지?
아니, 우리가 딱 비 올 때 피했어, 지금.
아, 그런가? 그런가?
진짜 운 좋게.
아니, 선선하고 너무 좋은데?
어, 습하지도 않고 딱 가을 느낌 아니야, 지금?
응. 그러니까.
어, 깜짝이야. 어, 씨, 깜짝이야. 카메라를 그렇게 들이댄다고?
아, 나 때문에 그런 거야?
아, 어.
아, <laughs>
아니, 나 카메라 갑자기
미안, 몰랐어.
내가
어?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왔는데? 야!
한강이 한강보다 잘. 누가 봐도. 한강이 한강보다 잘 돼 있어.
야, 그만해. 몇 번 얘기하는 거야. 야, 야, 이렇게 좀 반응이 없으면 그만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반응이 없으니까 나라도 하는 거야.
아,
누군가는 총대를 매야 되는 거야.
아, 누군가 해야 되는 자리다 이거.
그러니까 누군가는 해야 돼.
아니 이거는 안 해도 아 괜찮은데 괜히 나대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나 지금 비잖아. 누군가 해야 돼.
아니 안 해도 되는데.
왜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가는데.
누군가는 채워야 되잖아.
야, 오디오 채우려고 욕심 부리지 마.
가다 그냥 한번 넘어졌을 뿐이잖아.
계속 넘어지잖아.
다시 일어서서 가는 거지. 용용. 용용.
용용. 야, 용은 멀리서 봐야 예쁘다.
그치?
찍고 있어?
찍혔지? 이게 바로 쇼츠를 만드는 과정. 잘못 때렸죠?
잡았죠?
<laughs> 모기 잡았죠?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클럽 가야지.
저거 오 분째 한 거야. 여기서 한 판 하는 거야? 어, 무거워.
피했죠?
<laughs> 피해줘?
<laughs> 아 졸리네 요즘. 요즘 따라서 좀 졸려.
아니, 나는 엎드려 잤는데 얘는 엎드려 잔 기억이 없어. 내가 많이 안 잤어.
어, 나는 많이 어.
여보 맨날 엎드려 잤다며. 끝까지 끝까지.
야, 어, 끝까지 가야 돼. 나 학교 다닐 때 벌 다, 아, 벌 들어가 생각나는데?
애들 또?
아니야.
무한도전 에어로빅 아니야 저거?
내려가야 되겠어.
야, 여기 젊은 애들은 뭐 건전하게 놀아.
아, 그러니까. 우리 와.
우리나라 학교 학생들 이런 거 시키면은 공부 안 시키고 엉뚱한 거 시킨다고 여행. 가로야 가로. 야, 박수는 세로일 때. <laughs> 어, 여기 골목이 괜찮은데 이쁜데?
거의 부도생이가.
계속된 반복.
야, 너 왜 휴지를 먹어?
어?
왜? 무슨 맛이야?
국물 쌈장.
왜?
국물 쌈장 땅콩.
에?
아, 근데 너무 큰데? Like me.
너 배워 먹어. 뭐야 이거 뭐야?
야, 씨.
이거 진짜 쫀득쫀득한
어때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어? 나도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여기 셀프가 아닐까? 거기가? 바이크 타고 다녀도 되고 저거 수영 아니 뭐야? 저거 뭐야? 주황색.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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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어복 어복.
하나 찍고. 그, 어. 그냥 뭐 우리 일 년 동안 그냥 모아가지고 한 달 살기 그냥 이쪽에서 하는 거야.
어, 리조트 한 달 살기.
어. 어, 리조트.
부자놀이, 부자놀이.
어, 부산우리를.
Come on.
네,
아,
Uh, if you have any question,
까마. 아,
Okay, I will text you on 카카오톡.
yes, I hope uh, your team uh, enjoy stay here and re- relax and comfortable.
어.
아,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s.
Come on.
Bye bye.
Come on, 바이바이.
Bye.
오, 네, 너무 좋습니다 여기.
어, 기다려.
The key card.
네.
키카?
어?
키?
어?
키가 없네?
No have key.
여기.
Mm.
준성이 키, 키 잠깐 돌려줘.
아, <laughs>
Lee here.
어.
Uh, please, uh, please,
낙서.
I'm tall, tall key.
not here. Have.
아, 어.
Open the bank the key.
여기.
응. 어, 티 박스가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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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 꺼내, 꺼내.
팁박스. 너네 방 문 닫아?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어?
너네 방 문 닫아?
오, 여기 한국 돈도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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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질게.
신카드.
<laughs> 에이, Ugly Korean.
어, 어.
야!
Ugly North Korean.
야, 이거 빠지겠는데, 이거 잘하면?
야.
와, 좋다.
예쁘다.
좋다, 좋아.
마셨어? 어우.
미지근, 미지근.
미지근해. 오줌, 오줌. 준성아.
뭐야? 약수야?
약수, 약수.
뭐야?
약수. 아,
한잔 해야지, 한잔 해야지.
하자 해야지, 하자 해야지, 하자 해야지.
한잔 해야지.
그거 하자는 거 아니야?
아, 아, 아니, 아니.
아,
아, 냄새 맡아봐. 발냄새 나나. 딱 약수물 나지.
오, 어?
<laughs> 아, 카메라 보여주려고.
아, 그럼, 아, 그럼.
<laughs> 지금 위에서 찍고 있는 거라고, 이거.
아,
<laughs>
어, 좋다.
오.
야.
응애.
응애.
어, 갑자기 바람 분다. 나 잡아봐라. 너 잡히면 죽는데. <laughs> 또, 또 뛴다, 또 뛴다. 오, 시원해.
발샷, 발샷. 제 파도가 온다, 온다.
파, 파도가 안 와.
여기까지.
이것도 어딨지? 이거 하나야? 몇 배, 몇 배, 몇 배.
아, 여기다. 월, 월 위에, 월.
띠띠띠띠띠.
이거, 이거.
유월초팔일이 왜 유월초팔일이에요?
왜 유월초 팔일이냐고요?
아, 이 집 앞 됐잖아. 야, 나 핸드폰 핸드폰.
맞았다.
야,
똥 던진다, 똥, 똥.
나 똥 던진다. 야, 어느 정도 봤어?
여기요.
어. 야, 이거는 이거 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엉덩이가 튼실한데?
됐다. 야, 됐다. 야, 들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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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오, 어떻게 찍어? 경부선, 오!
왜 여기 멀리서 얼굴 들이밀까?
아,
다시 해줘. 다시 해줘.
안 찍었어?
찍었, 너, 너는, 아?
아니 여기 카메라 넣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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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넣어, 손 넣어.
아, 느낌이 이상해. 느낌이 이상해.
야, 이거 신기하지, 신기하지?
신기하지?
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잘 받아주고. 아, 다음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